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아이 남은 이유식부터 시작해서 저희 남은 재료들을 보관하기 쉬운 하트 큐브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하트 큐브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Green, blue, purple, 베이지 네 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모두 다 슬림하게 육 구로 나와 있습니다. 육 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남은 재료나 아니면 소분, 소, 소량으로 소분하기 좋은 아이템들을 할 때 추천을 드리는데요. 저희 하트 큐브 같은 경우에는 뚜껑부터 본체까지 모두 다 실리콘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그냥 뚜껑 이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된다라는 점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서 저희는 하트 큐브는 삼중 밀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중 밀폐라는 점이 저희 이렇게 개별로 보면은 일중이고요. 전체적으로 이중이고요. 나머지 뚜껑 바깥 부분으로 해서 삼중 밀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하게 밀폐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냉동실에 저희 넣으면 어, 조금 냄새가 새지 않을까, 다른 냄새들이 배이지 않을까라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 걱정을 차단시켜준 게 바로 저희 하트 큐브 제품이에요. 그래서 냄새 걱정하시는 어머님들, 밀폐 고민이셨던 어머님들은 하트 큐브로 들어오시면 정말 만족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 귀엽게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또 저희 보관하거나 씻을 때 이렇게 걸이로 이렇게 하트를 걸어주시면 보관하기도 편리하고 뭐 세척하고도 편리한, 위생적으로도 편리한 부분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부분이에요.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고, 보시면 저희 아래 개별 칸마다 십 밀리미터마다 눈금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들 따로 계량 안 하셔도 되고요. 편리하게 입맛대로 초기, 중기, 후기 그냥 다 들어오셔도 너무 좋습니다. 요리하다가 그런 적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두부 한 모를 사면 아이 국만 조금 끓이고 싶은데 재료들이 너무 많이 남아요. 그럴 때 두부 넣어요, 애호박 넣어요, 조금씩 소분을 해두면은 그냥 한 끼 식사가 또 완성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트 큐브 같은 경우에는 육 구짜리, 육 구짜리가 요리 하나에 남은 요리들을 소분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 초기 이유식 아이들 이런 재미가 있어요. 어머님들이 큐브를 하나씩 하나씩 식판에 놓-, 놓아서 다시 식판을 돌리시는 게 많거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다른 큐브를 얼리셔서 그냥 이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이렇게 떠먹여 주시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그냥 아이 먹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따로 그릇을 사용하지 않고 세척까지, 어머님들의 설거지까지 덜어드릴 수 있는 재미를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슬림하게 나와 있어요. 슬림하게 육 구짜리로 이렇게 슬림하기 때문에 냉동실에 이렇게 적재하기도 정말 편리하고 자리 차지를 정말 안 합니다. 자리 차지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올려두셔서 뭐 우리 아이 일주일간에 먹을 이유식 끝내기 뭐 이런 식으로 미션 깨기를 해도 너무너무 재미있는 아이템 요소로 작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뚜껑부터 본체까지 실리콘을 찾고 있다. 아니면 나는 이제 뭐 아예 유해한 물질은 안 나오는지 걱정이 되시는 분들, 환경 호르몬 걱정이 되셨던 분들은 저희 쁘띠누베 실리콘 찜기 같은 경우부터 시작해서 큐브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 프리미엄급의 플래티넘 실리콘을 사용했기 때문에 정말 하이엔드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 걱정 없고요. 유해물질 걱정 없기 때문에 우리 아이 입에 들어가요. 우리 가족들 입에 들어가는 제품들을 보관하는 용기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제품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뭐 다짐육들 보관하기도 너무 좋고요. 야채부터 시작해서 또 남은 육수들 보관하기까지도 너무너무 편리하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지금 소고기 다짐육을 얼려왔어요. 저희 실리콘이 탄성이 너무 좋습니다. 탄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해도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 출산하고 손목이 너덜너덜해지거든요. 손목이 약해져요. 그럴 때 너무 힘든데 그냥 한 번만 쏙 올려주기만 하면 되니까 손목도 보호하고 이렇게 또 예쁜 모양으로 큐브가 나오기 때문에 요리하는 또 즐거움까지도 더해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손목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머님들 보관하기도 편리하고 완벽한 밀폐가 되기 때문에 냉동실에 좀 오랫동안 보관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하트 큐브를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